안녕하세요, 쩡하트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요. <clears throat> 뭐를 할 거냐면요. 수제, 대만 랜봉, 프리즘스톤 랜봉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일단, 박스, 보관은 여기에다가 하고 있고요. 잠시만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있는데, 요렇게 있거든요. 이렇게 있는데, 지금 옆에까지 이렇게 다 돼 있거든요. 혹시 제가 너무 늦은 시간에 찍어서 실례가 아닐까 싶어서, 실례였다면은 정말 죄송합니다. 이렇게 열어서 안에 보시면 이렇게 있고요. 오늘은 딱 두 봉지를 뜯도록 하겠습니다. 수제예요, 수제. 수제이기 때문에 저는 일단 요 아이 한 개랑 제가 내일 할머니 댁을 가거든요. 그래서 내일도 혹시 이걸 가지고 갈 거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찍을 수 있으면 찍고 월요일 날 유튜브에 올릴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점은 정말로 양해 부탁드립니다. 거기에 와이파이가 안 돼서 데이터를 틀어도 저는 데이터 요금이 너무 많이 나가고, 그리고 데이터도 어차피 밖에서 안 되거든요. 시골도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습니다. 요렇게 요거는 이 아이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맨 처음은 이거 린네 걸로 뜯어볼게요. 네. 프리즘, 랜봉, 린네. 뒤에는 그냥 가격은 안 써놨어요. 근데 두 개 나왔는데, 어머나, 세트 나왔어. <laughs> 세트 나왔습니다. 예쁘다. 린네의 저 주머니에서는 이렇게 두 개의 스톤이 나왔고요. 예쁜 린네의 드레스랑 목걸이, 액세서리까지. 네, 두 번째는 짜잔! 프리즘 랜봉이라고 그냥 써있는 거죠?
어머나, 네. 한번 열어볼게요. 이렇게 열을게요. 맨 처음에는 비니가 이렇게 있네요. 비니가 저희를 마중을 하나봐요. 근데 스톤. 여기 뭐지? 어제 느낌 있는데. 오! 이거 이제 이음 그거잖아. 아이고야, 미안해, 이음. 이음이의 <clears throat> 이음이의 그 세븐스 코드잖아요. 저 이거 세븐스 코드 아예 없었는데. 이것도 다 연기예요. 너무 예쁘네요. 그런 다음 한 개는 했자 하고요. 네, 비니의 어머나, 어머나 죄송합니다. 비니 거래. 온유의 세븐스 코드가 나왔네요. 네. 그러면은 그냥 두 봉지 더 뜯을게요. 잠시만요. 네, 일단 얘네들은 치우고 제가 여기서 한번 골랐습니다. 빨리빨리 진행할게요. 프리즘 랜봉 빈. 가격은 2,000원. 2,000원 한번 뜯어볼게요. 스톤이 뭐 나왔을까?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. 네, 나왔습니다. 이거는 이음이의 그 세븐스 신발이에요. 우와, 진짜 세븐스 좀 많이 나온다. 한 개는 아직도 노멀이네요. 나고, 나고요. 그런 다음에 한 개는 걸어보고 있네요. 이 아이로 하겠습니다. 프리즘 대만 랜봉. 고로고로고로고로. 안에를 열어보면은 이번에도 여기 비니가 또 마중하고 있네요. 이렇게 비니가 마중을 하고 있고요. 누굴까요? 바로바로바로바로 짜잔 빈. 그 다음에 스톤도 이렇게 아래에서 날아갈게요. 슝. 한 개는 노멀의 스타 같고요.
한 개는 오, 레어네요. 쿨의 이음이의 쿨 레어인데, 아이고, 이것도 그냥 이거는 일반 그냥 테이프 접어서 한 거고, 보시면 이렇게 뒷면 이렇게 있고요. 앞면은 이렇게. 이것도 이제 그거잖아요. 그럼 아니구나. 네, 죄송합니다. 두유복이고 이거는 그냥 노멀 스타네요. 앞면은 이렇게. 네. 오늘까지 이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네, 그럼 안녕. 많이 많이 구독 꾹!